같은 날 오후 한혜라의 집무실에서는 다른 종류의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인정한 거야? 한혜라가 묻자 진태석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난숙이 주상철을 죽였고 나는 증거를 정리해줬지. 진태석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낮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럼 차기범은? 한혜라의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차기범은 범인이 아니었다. 그 말 한 줄이 한혜라의 숨을 빼앗았습니다. 태석 회장님, 그럼 저는? 헤라 씨도 알잖소. 진태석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당시 여론이 어땠는지, 회사 상황이 어땠는지. 누군가는 대신 죄를 뒤집어 써야 했고 우리가 그 사람을 골랐던 거지. 그 사람은 내 사람이었어요. 한혜라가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차기범은 내가 사랑했던 남자였다고요. 진태석은 눈을 피했습니다. 그 사람을 버리라고 했던 것도 나였고 그 버림받은 남자의 딸을 내가 또 버렸네요. 한혜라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결국 기범을 죽인 건 공난숙이 아니라 나였던 거네요. 눈물이 한 방울 책상 위 서류에 떨어졌습니다. 해가 질 무렵 공난숙 사무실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